네, 안녕하세요. 런업TV 송피디입니다. 네, 오늘 리뷰해드릴 Upcoming and New Release 러닝화는 바로 브룩스의 하이페리온 맥스 투입니다. 네, 오늘 리뷰해드릴 브룩스의 하이페리온 맥스 투는 브룩스로부터 제품을 제공받아서 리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출시일은 바로 팔월 오일 저녁 영 시입니다. 제가 하이페리온 맥스 투를 리뷰하기에 앞서서 브룩스의 러닝화는 어떠한 midsole 소재를 가지고 만들고 있는지 이걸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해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브룩스는 쿠션화, 그 다음에 같이 만들고 있는 안정화에 사용되는 midsole의 소재의 이름이 디엔에이 로프트라는 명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싱이나 트레이닝용 러닝화에 사용되는 게 바로 디엔에이 플래시라는 midsole 소재를 사용을 해요. 이게 조금 더 세분화돼요. 쿠션화부터 살펴보면 짠! 이게 바로 이제 고스트 맥스라는 제품입니다. 고스트 맥스에 사용되는 이 쿠션화 midsole 소재가 바로 이제 디엔에이 로프트 버전 투. 디엔에이 로프트 버전 투는 그럼 어떤 특징이 있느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브이에이 플러스 러버 플러스 에어, 이거를 브룩스만의 독특한 배합으로 만들어낸 midsole foam이 바로 디엔에이 로프트 버전 투예요. 부드러우면서 어느 정도의 반발력은 갖고 있고 러버가 믹스되어져 있기 때문에 내구성도 좋다. 대신 최신 midsole 소재의 어떤 그런 혁신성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하지만 조깅 같은 이지 런 이런 걸 할 때 굉장히 호평을 받는 바로 midsole 소재가 바로 디엔에이 로프트 버전 투다. 짠! 이게 바로 글리세린 지티에스 이십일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가이드 레일이 들어가 있어요. 글리세린 이십일에 사용되어 있는 이 midsole 소재가 바로 이제 디엔에이 로프트 버전 쓰리예요. 디엔에이 로프트 버전 투에 질소를 주입한 거예요. 기존의 디엔에이 로프트 버전 투에 비해서 가볍고 반발력이 더 좋으면서 내구성이 좋다. 바로 이어서 브룩스의 레이싱화 또는 트레이닝용 러닝화에 사용되어 있는 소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바로 디엔에이 플래시라는 소재인데요. 짠! 하이페리온 맥스 원이에요. 특히 이 하이페리온 맥스는 트레이닝용 러닝화로 처음 나온 모델입니다. 그래서 브룩스에서 굉장히 경량에 초점을 맞췄어요. 이 하이페리온 맥스에 처음으로 사용된 midsole 소재가 바로 디엔에이 플래시라는 모델이에요. 이 제품의 중량이 이백 그램 언더였거든요. 이 제품이 출시된 지 또 이제 일 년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선보인 midsole 소재가 바로 이 디엔에이 플래시 버전 투예요. 디엔에이 플래시 버전 투는요, 기존의 디엔에이 플래시에 비해서 십 퍼센트 반발력이 개선됐고 중량도 가벼워졌다. 이렇게 브랜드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개발된 소재가 가장 처음으로 적용된 모델이 바로 이 하이페리온 엘리트 포였어요.
브룩스가 기존의 쿠션화와 안정화만 만드는 브랜드가 아니다. 우리도 기록을 갱신하고 목표에 도전하는 러너들의 신념, 열망을 러닝화에 담는 러닝화를 우리도 만들 거야 라고 해서 만드는 시리즈들이 하이페리온 시리즈예요, 여러분. midsole이 이렇게 상층부가 있고요, 중간에 이렇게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하층부의 midsole에 이 Speedvolt를 딱 결합하고 Speedvolt가 결합된 상태에서 이렇게 상층부를 딱 놓으면 요게 이제 midsole이 되는 거죠. 하이페리온 맥스 투의 midsole은 기존의 하이페리온 맥스에 비해서 midsole 높이가 일단 높아졌어요. rear foot 쪽이 삼십육 밀리미터, 그리고 forefoot 쪽이 삼십 밀리미터, 그래서 offset이 육 밀리미터입니다. 하이페리온 맥스에 비해서 rear foot 쪽은 사 밀리미터가 높아졌고요, forefoot 쪽은 육 밀리미터가 높아졌어요. 기존에는 offset이 팔 밀리미터였는데 이게 육 밀리미터로 좀 줄어들었어요. 하이페리온 엘리트 포에 사용된 디엔에이 플래시 버전 투가 동일하게 사용이 되었다. 최상위에 있는 러닝화의 midsole을 차용한다. 이 하이페리온 맥스 투는 두 가지를 만족해야 된다. 하나는 스피드, 두 번째는 바로 안정성과 내구성이에요. 굉장히 스피드 훈련이라 다재다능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오래 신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훈련할 때 많이 신잖아요. 디엔에이 플래시 버전 투는 전작에 비해서 십 퍼센트가 반발력이 개선됐다. 조금 더 가벼워졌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중량을 낮추기 위한 브랜드의 노력이 담겨져 있다. 그 다음에 속성상으로는 훨씬 더 소프트해졌어요. 그 기존의 디엔에이 플래시는요, 뭐에 포커스가 돼 있었냐면 첫째도 경량, 둘째도 경량, 셋째도 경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단단해요. 일상적인 조깅이나 이런 걸 하기에는 조금 단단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고, 느린 페이스로 내려오면서 거리가 늘어나는, 예를 들어 엘에스디 훈련 같은 걸 했다 그러면 막 뛰고 났을 때 약간 발바닥이 아프다고 하는 러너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런데 디엔에이 플래시 버전 투가 되면서 하이페리온 엘리트 포와 마찬가지로 이제 장거리를 빠르게 달려도 반발력이 개선됐고 가벼워졌고 softness가 개선됐다. 하이페리온 맥스 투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가장 크게 변화된 게 바로 이 중간에 삽입된 Speedvolt라는 이런 플레이트예요, 여러분. 페바엑스, 그러니까 약간 일종의 그냥 플라스틱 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이렇게 엄청 유연합니다. 이 디엔에이 플래시 버전 투의 느낌 자체가 엄청 가볍고 반발력도 개선이 됐고 부드러움까지 같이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탄성에 한 이 퍼센트 정도 더하기 위해서 Speedvolt가 중간에 이렇게 삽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품을 휘어보면 보이세요? 여러분? 이 돌아오는 이 탄력 보이세요? 페바엑스 플레이트가 하나만 삽입되어도 이렇게 돌아오는 이 복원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 midsole의 Speedvolt와 같이 보셔야 되는 게 있는데, Speedvolt 플러스 Rapid Roll Rocker라고 합니다. 이 뒤꿈치부터 앞, 앞꿈치까지 쫙 이어지는 이 선의 모양, 아주 절묘한 지점부터 시작해가지고 각도가 꺾이거든요. 그 꺾이는 게 일반적인 그런 러닝화랑은 좀 달라요. 진짜 트레이닝용 또는 레이싱용 러닝화구나 라는 게 그냥 딱 피부로 와닿을 정도로 이 Rapid Roll Rocker에 대해서 많은 러너들이 호평을 했습니다. 그 부분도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이 Speed Vault와 결합이 돼서 매 걸음 달릴 때 Speed Vault의 회복력과 Rapid Roll Rocker의 기하학적인 곡률이 결국 러너들의 효율을 개선시킨다. Upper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브룩스가 이 하이페리온 맥스 투를 개발할 때의 주요 컨셉이 있어요. 바로 speed and support. 어떤 러닝화를 만들려고 했냐, 브룩스는 제가 midsole에서 설명드렸던 내용이 이제 바로 스피드에 대한 내용인데, 그러면 다음 support는 뭐냐? Upper에 다 담겨 있어요. 견고하게 발을 잡아주는 거죠, 여러분. 하이페리온 맥스 투에 사용된 이 engineered mesh는 트레이닝용이잖아요. 그러니까 훈련할 때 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안락함보다는 견고하게 발을 잘 잡아준다는 느낌이 드는 upper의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네, 두 번째가 이게 이 설포예요. 브룩스에서는 니트 tongue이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새로 개발했습니다. 일반적인 설포는 shoelace가 발등을 압박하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뒤쪽에 패딩 같은 걸 넣어가지고 이 발등을 좀 덮어주죠, 여러분. 그게 기본적인 설포의 패러다임이에요. 그런데 브룩스는 설포가 왜 발등만 덮어줘야 되는 거지? 그냥 설포 자체가 발을 잡아주면 안 돼? 라고 생각한 거예요. 발등을 덮는 부분과 좌우로 연결되는 부분이 그냥 하나의 니트로 통으로 짜져 있어요. 그리고 얘가 어느 정도 늘어나는지 보세요. 쭉 compression wear 같은 느낌이에요, 여러분. 이런 접근을 한 러닝화는 전 처음 보거든요. 양말이 딱 들어갈 때 이 니트 tongue이 발을 잡아줍니다. 걔가 engineered mesh upper 안에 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upper의 공간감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니트 tongue은 밀착돼서 잡아주기 때문에 딱 신발을 신고 딱 들어가면 견고함을 그냥 바로 느껴요. 이게 바로 이번에 하이페리온 맥스 투의 upper에서 가장 중요하게 변화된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wearing test를 하려고 신고 여섯 개의 eyelet을 다 통과한 다음에 runner's loop를 묶고 그 다음에 shoelace를 당기는데 그냥 딱 적당할 만큼 길이로 신발끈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아주 작은 거지만 이런 것까지 신경 안 쓰이게 하는 브랜드가 아, 몇 없었구나. 그걸 이제 알았어, 제가. 발 풀어지지 않게끔 이렇게 오돌토돌한 돌기가 있는 shoelace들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런 게 그냥 별로 의식 안 하고 딱 봤는데 이 shoelace가 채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위 버전의 좋은 점들, 최신 기술들, 러너 입장에서 봤을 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여기다 다 넣었어요. 그냥 shoelace의 길이도 가장 적절하고요. 오돌토돌 돌기가 있기 때문에 묶었을 때도 절대 풀리지 않는다. 기본에 충실한 브랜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피드와 서포트를 동시에 만족시키기 위해서 만든 하이페리온 맥스 투 제품의 중량은 이백육십 사이즈 기준으로 이백사십일 그램입니다. 네, 이 부분이 단점이에요, 여러분. 이 전 버전은 이백 그램 언더 막 이렇게 나왔거든요. 딱 보면 midsole의 높이가 높아졌고요. Speedvault라고 하는 플레이트가 삽입이 돼 있죠. 그리고 어퍼가 이제 완전히 교체가 됐어요. 그래서 아주 얇은 engineered woven mesh라고 하이페리온 맥스 원에는 사용이 되어져 있는데 얘가 조금 두꺼워졌어요. 니트 tongue도 중량을 줄이기 위한 설포하고는 다른 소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조금 중량이 올라가고, 아무래도 이제 저처럼 경량을 좋아하는 러너 리뷰어로서는 중량이 올라가는 게 가장 네거티브 하거든요. 그런데 신어봤을 때의 느낌은 조금 다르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착화감과 주행 질감 설명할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utsole은 크게 바뀌지는 않았어요. 이게 짠! 이게 전작이거든요. 전작과 보시면 지면을 커버하는 면적이 좀 달라졌죠. 근데 사용되고 있는 이 뭐 러버의 속성이나 이런 것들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경량 이 러버가 사용되어져 있고요. forehoof 쪽 거의 전면적을 커버를 하고 있고요. rearhoof 쪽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두꺼운 러버 그거 돼가지고 이렇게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midfoot 쪽은 디엔에이 플래시 버전 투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저도 한 십 킬로미터 뛰었잖아요. 그래도 여의도 공원에 막 돌바닥 이런 걸 좀 뛰었더니 이 가운데 쪽 있는 데가 조금 돌에 찍혔더라고요. 내구성이 좀 약해 보였어요. 이 부분은 충분히 의식하고 그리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어퍼의 toe box의 공간감의 여유가 좀 있어요. 브룩스 고유의 이 라스트, 이 body가 가지고 있는 쉐입이 갖고 있는 그 느낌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기존의 하이페리온 맥스 원에 비해서는 아주 약간 toe box가 여유가 있어졌어요. 발등의 높이도 아주 약간 여유가 있어졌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막 발이 안에서 놀거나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니트 tongue이 있기 때문에 이 발을 이렇게 완전히 좌우로 이렇게 잡아줘요. 여기서부터 발등 끝까지, 그 다음에 좌우, 아치부터 발등까지, 그 다음에 외측부터 발등까지를 전체가 다 니트 tongue이 잡아준다. 그래서 딱 들어가면 일체감이 딱 느껴져요. 오, 빨리 달려도 되겠는데? 이런 느낌이 딱 들어옵니다. 슈퍼 트레이너로서 갖추고 있어야 할 내구성도 조금 걱정이 덜 돼요. 기존의 하이페리온 맥스 원에 사용되어 있는 woven mesh는 약간 얇긴 한데 아, 내구성이 견뎌낼 수 있을까? 이런 그냥 약간의 우려? 이런 것들이 좀 있었다고 하면 이 제품은 그런 느낌 전혀 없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 어퍼가 통기성이 엄청 좋아요. 카라와 힐 카운터 이 부분이 발목을 잡아주는 거, 이것들이 안에 있는 니트통과 결합돼가지고 되게 일체감이 좋아요, 여러분. 비가 정말 잠깐 그쳤을 때 여의도 공원 한 바퀴, 거기가 이 점 오 킬로미터잖아요, 여러분. 그거를 이제 네 바퀴를 돌았어요. 그래서 십 킬로미터를 달렸는데 전체적인 페이스는 이제 오 분 십 초 페이스로 시작을 해서 사 분 오십오 초, 사 분 오십 초, 사 분 사십오 초, 사 분 삼십오 초, 맨 마지막에 사 분 십 초까지.
outsole의 접지력도 봐야 돼서 제가 물도 뛰어봤고 진흙도 뛰어봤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돌바닥, 그 다음에 젖어있는 바닥 다 뛰어봤거든요. 일단 가장 먼저 달라진 점은 뭐냐면 제가 아까 부드러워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미 하이페리온 엘리트 포를 굉장히 자주 신기 때문에 그 느낌이 굉장히 익숙한데 마치 하이페리온 엘리트 포의 훈련용 동생 버전을 신고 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게 첫 번째, 좀 거리를 늘려도 충격이 좀 덜 오겠다, 피로감이 좀 덜하겠다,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리고 하이페리온 엘리트 포보다는 바닥의 베이스가 좀 더 안정적이에요. 달릴 때 조금 더 빠르게, 좀 더 길게 달렸을 때도 어, 누적되는 피로감이 좀 줄겠다. 두 번째는 어, 생각보다 중량감이 안 느껴진다. 그래서 이백사십일 그램이라고 분명히 제가 저울을 재고 뛰었는데 rapid roll geometry 말씀드렸잖아요. 이 부분이 저는 바로 피부로 느껴졌어요. 첫걸음 뛸 때부터 지면을 딛고 toe off 할 때 요 각도, 요게 되게 매끄럽거든요. 스피드를 올려서 점점 달릴 때도 뭐 제가 사 분 십 초 페이스까지 달리는데 무겁다는 느낌까지는 안 가졌거든요. 이게 일체감이 엄청 좋거든요, 여러분. 안에 하나 더 내 발을 잡아주고 있잖아요. 들어 올리면 신발이 나랑 일체감이 돼서 들어 올리고 내려가면 똑같이 내 발을 움직이면 똑같이 움직이거든요, 얘가. 이 주파수가 저랑 일체감이 돼서 돌다 보니까 이 무게감이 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이 반발력이 십 퍼센트 개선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빨라지니까 반발력이 개선되는 게 조금 느껴지더라고요. 천천히 뛸 때는 소프트함이 먼저 느껴져요. 그래서 아, 충격을 덜 받으니까 이거 그냥 엘에스디 해도 되겠다. 이거 사십 킬로미터 거리주까지 오케이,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반발력도 개선됐고 소프트함도 어느 정도 잡았다. 제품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이 하이페리온 맥스 투가 시장에 누구와 경쟁을 하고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여러분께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이 슈퍼 트레이너급들이 최상위 모델의 midsole 소재를 차용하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플레이트가 들어가기도 하고 안 들어가기도 하고 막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이제 먼저 첫 번째로 제가 가져온 모델이 바로 서코니의 엔돌핀 스피드 포예요. 여기 딱 보시면 이 블랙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플레이트가 삽입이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winged 나일론 플레이트라고 브랜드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재가 이게 카본 플레이트가 아니라 나일론 플레이트예요. 하이페리온 맥스 투하고 비슷하게 이런 느낌이에요. 어, 느낌 되게 비슷하죠, 여러분? 잘 휘어지고 대신 이 midsole의 탄력감을 도와주는 플레이트가 역할을 한다. 다음으로 최근에 제가 리뷰해드렸던 모델이 바로 이 푸마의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쓰리입니다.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되어 있어요. 훨씬 더 강하게 휘어야 휘어지고 돌아올 때도 다른 힘으로 단다. 그 다음 모델이 바로 이 아식스의 슈퍼블라스트 투예요. 가격대에 비해서 midsole 폼은 최상위 러닝화인 메타스피드의 midsole을 차용했지만 카본 플레이트는 삽입되어 있지 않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져온 신발이 뉴발란스의 에스씨 트레이너 버전 쓰리입니다. 아래 딱 보시면 에너지 아크라고 하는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이 되어 있죠. 이렇게 휘어보면 엄청 stiff하죠, 이거는. 이제 아까 앞에 있는 모델하고 완전 다르죠? 이 정도로 추구하는 방향이 다 다르다. 이 다섯 모델의 중량을 좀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 다섯 모델 모두 다 이백육십 사이즈의 발볼 D예요. 서코니 엔돌핀 스피드 포는 이백이십사 그램, 그리고 아식스의 슈퍼블라스트 투는 이백사십 그램. 네, 그 다음이 하이페리온 맥스 투가 이백사십일 그램. 푸마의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쓰리, 이 제품은 중량이 이백사십팔 그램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뉴발란스의 에스씨 트레이너 버전 쓰리가 이백육십육 그램. 전반적으로 다섯 개의 러닝화가 이백이십 그램대부터 이백육십 그램에 걸쳐 있다. 그런데 중심에는 이렇게 이백사십 그램대가 중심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가격. 가장 가격이 낮은 건 서코니의 엔돌핀 스피드 포 이십만 구천 원. 두 번째가 푸마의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쓰리, 얘 역시 이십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브룩스의 하이페리온 맥스 투 이십일만 구천 원에 출시 예정이에요. 여기서 아식스의 슈퍼블라스트 투로 올라가면 가격이 이십사만 구천 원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뉴발란스의 에스씨 트레이너 버전 쓰리도 가격이 이십사만 구천 원에 출시가 됐어요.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제 영상 다 있으니까 다시 시청하시기 바라고요. 요 정도만 봐도 아, 시장에서 쟤네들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구나, 이런 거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어퍼의 핏이나 디자인에 대한 선호도, 기술에 대한 선호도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자세하게 보시고 나중에 선택하실 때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주에 이 하이페리온 맥스 투의 동생인 하이페리온 투 그리고 하이페리온 지티에스 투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Run up your life!